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.
오늘 3월 1일인데 이걸 아직도 붙여놓고 있어. 줄을 서서 순서대로 파이프를 쓰지 말래. 22, 23 시즌, 겨울 시즌, 휘닉스 하프파이프 줄서기 밑장빼기 <laughs> 사건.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하프파이프 고인물 40대에서 60대가 해야 할 일, 이거 얘기할게요. 제가 이거 사진으로 올릴 건데, 제가 이제 필요한 항목 이렇게 부분에 대해서 빨간 줄을 미리 쳤어요. 그림판으로. 줄을 서서 파이프를 <laughs> 이용하지 말래. 이 공지예요. 하프파이프 관리자의 공지. 예. 그리고 다 같이 한 번에 내려가도 됩니다. 이거는 가로줄 순서대로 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걸 안 했죠. 스키협회 이름 올리고 있는 사람들 그룹, 그 관련된 그룹 실력이 좋으신 분들 뒤에 바로 붙어서 횟수가 절반으로 줄을 서서 순서대로 타시면 가용 횟수가 절반으로 줄게 되어 결국 이용을 많이 할 수 없습니다. 줄을 안 서는 게 세계적인 하프파이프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. 내가 너무 기가 막혔지만은 우선은 좀 이게 현장에서 이런 걸 하프파이프를 이게 관리하고 만들고 하는 거, 그것에 대한 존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게 지켜봐야 되는 게 있거든요. 요런 공지를 걸어줄 수 있냐? 아, 걸겠다. 자신감이 있더라고요. 이 공지가 나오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불을 보듯 너무 뻔했지만은 당사자가 왜 이걸 모를지 이게 이해가 안 되죠, 저는. 하지만 이 공지를 보시면 핵심은 이거예요. 줄을 안 서는 게 세계적인 하프파이프다. 아, 말도 안 되는 일인 거. 그래도 이거를 아는 사람은 그냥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. 좀 짬밥이 있고 그러면. 근데 또 초보자나 또 이 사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, 아, 우리 이게 저기 이 젊은 어린 세대는 뭐 이렇게도 타고 저렇게도 타면서 시행착오 겪을 수 있어요. 근데 몇십 년을 탄 사람의 이 고인물이면 좋은 문화가 이어지도록 뒤에 좋은 문화, 좋은 문화로 이어지도록 좀 힘써주고 가야죠. 떠날 때 떠나더라도. 제가 그래서 초반 인트로 도입 부분하고 마무리에 그냥 이거 영상 하나로 이런 거에 대한 다 그 논리를 완전히 다 그냥 한 번에 무너지는 얘기를 영상으로 그냥 이걸로 답이 되는 거예요. 그냥 무슨 회전수를 얘기해. 예? 그거는 너무 초보적인 생각이에요. 그리고 이거를 얘기할 때 지금 어린아이를 데리고 내려오는 이제 이게 삼촌뻘인데 아빠와 엄마, 이런 아빠가 아이 데리고 엄마가 아이 데리고 이런 모습이 하프파이프가 꼭 있습니다. 그 세대를 지나오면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부모들, 원래도 있긴 했었지만 그때는 이제 그 고인물 정도는 아니었고, 이제는 그 세대가 그 유전자가 이제 더 탁월한 유전자로 해서 하프파이프를 타게 되는 이 세대들이 많아지고 있어요. 여기다 대고 무슨 회전수를 얘기해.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. 그건 너무 얕은 생각이고, 이거의 배경에는 스키협회, LC, 요 문제의 진원지, 스키협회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LC가 이 문제 얘기할 때요, 다른 사람들은 처음에도 끝에도 과정 속에서 아무 말 없어요. 그냥 일반인들은요, 저게 무슨 일일까? 무슨 다툼일까? 왜 시끄럽지? 이 생각만 할 뿐이지. 그리고 이제 제보는 들어오지만은 이제 그 결과를 이제 그 난장판이 된 그 2월 10일인가? 뭐 free dropping day 뭐 그 난장판을 지켜보고 나서의 각종 인스타에서 그냥 한마디죠. 사람 할 짓 아니다. 큰 사고 나겠다. 그거 이제 다른 영상으로 보일 건데, 요 지금 다룬 주제는 나이 40대에서 60대, 지금 이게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. 예? 그리고 지금 스노우보드 하프파이프에 이 새로운 역사가 써지고 있어요. 이 스키 쪽에서는 이제 그게 이제 생겨났던 건데, 나이 50대, 60대 이 근육이 약해지는 시기에도 하프파이프를 타고 있다. 이걸 되게 생소한 분들 있죠. 근데 이 하프파이프에서 인생에 뭔가 화려하고 뭐 벅찬 느낌을 느꼈던 세대가 50대, 60대 실제로예요. 실제로 하프파이프를 즐기면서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. 대단하죠. 그러니까 이 줄서기 사건, 줄 안 서고 이 특정 그룹이 줄 안 서는 거, 그런 사건도 있었지만은 나이 40대는 뭐 그냥 요새 그 옛날하고 다르게 지금 40대가 예전 30대 갖고 좀 이렇게 사람들의 이제 노화도가 바뀌긴 했어요. 노화 형태가. 근데 50대, 60대도 하프파이프를 잘 즐기면서 지키고 있다. 이 몇십 년을 하프파이프를 타온 사람들. 이 영상을 초반하고 끝부분으로 마무리할 건데, 이걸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는 거예요. 이 하프파이프를 많이 타고 싶죠. 근데 여자 있고 아이들 있고, 그럼 그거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. 어떡하려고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렇게 해대고, 그렇게 그 사건이 벌어지고 경찰이 출동하고, 예? 막 그러니까 줄 서야지 문제가 안 생깁니다 얘기할 때 그 특정 인원들만 욕설을 하고, 밀어내려고 하고, 꼭 술 취한 사람이 행패를 부린다 쪽으로 자꾸 지들끼리 몰아가고, 그게 뭐, 이게 그거는 이건 덮을 수도 없고 자기들이 어떻게 정당화하려고 해서 자꾸 횡설수설해요. 그 사람들은 줄을 섰다고도 하고, 뭐 야 그거 하던 거 하지 마 막 이렇게, 뭐 그 줄줄이 내려가던 거 하지 마 막 이런 거 지들끼리 막 횡설수설해요. 그 와중에 이 하프파이프 관리자 이 공지를 자기가 자신감 있게 걸어주겠다 난리가 나고, 이제 며칠 전에 지금 이 영상 벌써 이제 올리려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또 준비해서 한지 지금 3월 말인데 3월 중순경에 연락이 왔어요. 뭐 그때 뭐 컴플레인, 이게 무슨 컴플레인, 진짜 해서 안 되는 모든 금도가 다 무너진 날, 예. 그날 바로 그냥 몇 시간 만에 이거 할 짓 아니다. 모든 이들이 다. 예? 근데 지금도 그렇게 반성을 안 합니다. 뭐 다음 시즌에는 뭐 봉도 이제 줄서기 봉도 받고 뭐 아예 뭐 줄서기 봉마다 뭐 펜스를 쳐서 절대 그런 거 뭐 세로줄로 그렇게 하는 뭐 새치기 하는 거 뭐 못하게 하겠다 얘기를 하는데 다 확실하진 않아요. 봉은 뭐 받겠다 뭐 확실하게 인지를 하지는 않아요. 그러나 반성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 뭔가 마지못한 반성도 할게요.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는 거. 예. 그 이제 난장판 영상도 잠깐 뵈드릴 건데 큰일 납니다. 사람 다치고 누군가 아이들 여자가 넘어지면 뒤에서 그냥 다 밀고 뒤에서 밀고 내려오는데 떼거지로 그러면 그냥 추월해 버리는 거예요. 사람이 넘어져 있든 말든. 예. 그리고 또 한 사진 보여드릴 건데 그날 뭐 당일날 회의를 뭐 해서 뭐 줄 서는 걸로 바꾸고, 근데 줄줄이 내려가는 거는 허용하는 걸로 하자. 뭐 지기들끼리 정했대요. <laughs> 원래부터 가로줄을 서서 몇 명이 그냥 내려가는 아무도 말할 일이 없어요. 지들끼리 다치든 말든 짝짝 붙어서 내려가면 넘어질 일이 많은데 지들끼리 뭐 그러겠다 그러면 냅두는 거고. 근데 새치기를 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거죠. 그림에서 보듯이 요게 한 통로로 40명 50명이 한꺼번에 들어가라는 얘기거든. 예? 전국에 교차로, 이 차가 다니는 도로의 교차로를 다 없애고 나서 이 교차로가 없는 게 세계적인 교차로입니다. <laughs> 이게 사람 죽으라는 거지. 예. 말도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선배되는 이 고인물이 얘기를 하는데 알려주는데 왜 안 들어? 예. 좀 반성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건너뛰고, 이게 왜 지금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냐면은 그 당사자들이 반성을 안 해요. 그리고 뭔가 잠깐 눌려 있는 거예요. 견제받는다고만 생각하고 저 사람만 안 오면 자기들 또 그런 짓 해먹을 수 있다. 분위기가 그거예요. 프로는 그럴라고 프로야? 새치기 프로? 아유, 창피하지. 안 창피해. 어떡할래 이제? 뭐 유튜브 어떻게 찍어 이제? 아, 강사 프로 어떡하려고 그래? 자기 스스로에게 제일 큰 데미지를 옵니다. 인정할 거 인정하고 그 훗날을 생각을 해야지. 그리고 자기의 열정이 있던 거를 다 왜 난 왜 그렇게 되는지 난. 그리고 스키협회 이름을 올려놓고 있는 사람이 맡은 아이들만 아이들인지, 예. 보세요. 남의 집 아이들은 그럼 그냥 아이들 데려온 아이들, 여자친구 초보자들 데려온 집은 어떡하라는 거야? 그 집은 뭐 사람 아닌가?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공평해야지 문제가 없는 겁니다. 그게 제일 최선이에요. 속도를 얘기하면 안 돼. 꼭 그러니까 개구리 올챙이 쪽을 생각을 못하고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. 늘 강조하잖아요. 꼭 하프파이프에서 꼴값을 떠는 인간들의 대부분은 자기가 이게 처음 입문했을 때를 망각하고 산다. 기준을 어디다 잡아야 되는데. 아이들, 여자, 초보자 여기에 맞추는 겁니다. 예? 그 바탕 안에서 느려도 어쩔 수 없지만 때로는 느리고 또 빠를 수도 있죠. 어? 그 인원, 그 이용객의 분포에 따라서. 하지만 요 안에서 더 좋은 시설을 확충해 나가게 좋은 분위기로, 예전에 좋은 분위기였거든. 먹을 거 있으면 나눠 먹고 축제도 하고.
왜 이걸 다 막 경찰이 출동해야 되고 욕설하다고, 왜 줄 서야 된다고 하는 말에 왜 욕설을 하고 달려들어. 그 당사자들만 그랬어요. 다른 사람들은 아, 왜 시끄러울까? 무슨 일이지? 이거에 대한 생각만 있고, 아, 말을 하려고 해도 뭔가 자기들은 뭔가 구력이 떨어지고 인지도가 없는 것 같으니까 말을 못하는 부분인데, 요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는 사람이 있게 되잖아요. 그러면 앞으로 그런 짓 하려고 해도 못해. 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스키협회 뭐 이름 올리고 자시고, 이거는 스키협회, 대한체육회 질의할 거예요. 예. 앞으로 이런 일을 할 건지 말 건지에 대해서 지침을 정합시다. 예. 하프파이프 줄서기 밑장 빼기 이 짓거리를 앞으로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, 그래서 내가 이거 공론화하고 뭐 버틴다 그러면 난 법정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얘기가, 이걸 딱 기준을 완전히 못 박아야 돼요. 자기가 무슨 힘이 있다고 느끼니까 그런 걸 하는 거예요. 마무리로, 그러니까 이거 계속 이제 다룰 건데, 처음과 끝에 보여주는 이 영상처럼 우리 40대에서 60대 하프파이프 몇십 년 탔다고 하는 사람이라면 아이들, 신규 입문자, 여자들에 맞춰서 발전을 도모해야 됩니다. 말도 안 되는 공지 걸고, 이게 무슨 세계적인 파이프라고 말도 안 되는, 진짜 수십 년 동안 이어져 온 금도를 다 깨버린 날, 예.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고, 지금 이게 딱 부러지게 완전히 끝난 문제면은 뭔가 좀 가볍게 다룰 텐데, 반성도 안 하고 뭐 그걸 남겨놨어요. 줄줄이 내려가는 건데 새치기를 할 건지 안 할 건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하지 않았어요. 새치기예요. 여기 마지막 그림에서 보듯이 이게 한 명씩의 동그라미가 아니라 3명, 2명, 3명, 몇십 명이거든요.
그 그룹만 하고 있던 거지. 이걸 다 하면 또 난장판이라는 거. 예. 할 수가 없는 거지. 그게 <laughs> 무슨 뭘 서로가 다 들어가려고 하는 건데. 제발. 그 사람들은 그 이전이고 앞으로도 다 줄 서요. 그 그룹만 그랬던 거예요. 그 그룹에 관련된 지인들이 추종하고 그런 사람들이 빈정대고 술 취한 사람이 뭐 행패 부리듯이 요렇게 몰아가고 자기들이 줄을 안 섰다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자꾸 뭐 분위기를 왜 다운시키세요, 다운시키세요 요거밖에 못하는 거는 그 사람들 그렇게 말하는 거는 자기들 스스로가 잘 알아요. 그냥 잘 아니까 말 어휘가 그렇게밖에 하는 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아, 우리 줄 섰어요. 이거 그러니까 지들끼리도 스트레스가 안 맞아요. 어? 아, 나 줄 섰는데 그 앞에 있는 세 사람 중에 앞에 있는 줄 선 거지. 나머지 달고 내려갔잖아. 어? 라인 타기 한다고 하면서 그 리더 역할을 했잖아요. 그 왜 그래 누가 봐도 진짜. 나이 40대 50대 이 시기는요, 내가 하프파이프를 얼마나 탈까, 어떻게 마무리 지을까를 계속 생각하는 시기가, 그걸 많이 생각하는 비중이 높아지는 이 연령대예요. 좋게 마무리를 짓고 좋은 걸 물려주고 갈 생각을 해야지. 그게 뭡니까? 때로 계속 공격해 보세요. 법정에서 만나. 기준을 딱 기준을 딱 잡아야 돼요. 그리고 이게 이제 너무 부끄럽고 화가 나는 일인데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돼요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초보, 아이들, 어린아이들, 5살, 6살, 뭐 10살 요 사이 아이들한테 무슨 회전수, 뭐 스피드를 얘기하고 걔네들 때문에 못한다, 이게 이러는 거는 너무, 예. 그림에서처럼 이거는요 다 오토바이 폭주족 같이 그냥 막 하라는 거거든. 이걸 공지라고 걸어서도 안 되고, 예. 너무 해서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.
이제 좀 생각해야 되고, 이걸 몇 년 했을 걸로 추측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웰리힐리 파이프 닫고 나서 관리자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이런 문화를 <laughs> 위해서 몇 년 동안 노력을 했대. <laughs> 사람들은 다 줄 서고 있었거든. 자기가 거기 현장에 가서 줄 서서 타지 말라, 줄 서서 타는 사람들한테 가서 줄 서서 타지 말라고 얘기를 했대. 하프파이프 관리자가. <laughs> 너무 막 황당하고, 예. 줄을 안 서는 게 세계적인 파이프라는 게 어디, 그건 사람 없을 때 그냥 뻘짓 좀 한 거 가지고 사람 그거는 시장 사업성도 떨어지는 파이프예요. 이용객이 없어서 그렇게 된 거지. 이용객이 없어서 그냥 줄줄이 내려가 보고 이 짓도 해보고 저 짓도 해보고, 그거는 파이프가 타는 사람이 많고 그게 좋은 거지. 뭐 횡한 파이프에서 뭐 이용객들 뭐 얼마 안 되는 데서 그거 한 게 그게 뭐 기준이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, so foggy, but I've never seen clearer. I don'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, and honestly, I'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. I like to be my own.